안녕하세요. Independence Day 연휴에 오랜만에 남편이랑 코스코에 왔습니다. 극세사 침구 커버 세트가 현재 세일 중이었는데요. 가격이 좋아서 그런지 어, 관심 있는 사람들도 많고 구입해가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다음번에 방문했을 때 저도 좀 자세히 한번 봐볼까 봐요. Silly Pillow 두 개 세트가 이십 불인데 사 불 할인해서 십육 불에 현재 판매 중인데요. 저희는 원래 이 memory foam 베개를 사용 중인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잠을 잘못 잤는지 목이랑 어깨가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태거든요. 근데 얘를 잠깐 이렇게, 이렇게 머리에 대봤더니 너무 푹신하고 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입해가지고 지금 며칠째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되게 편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세일 때 가격 좋을 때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세일해서 지금 십, 어, 십육 불.
어. 오.
엄청나지?
네이처 가든 organic trail mix 스물네 개가 십이 불 구십구에서 삼 불 이십 할인해서 구 불 칠십구에 판매 중입니다. 원래는 에너지바를 사려고 했는데 그 에너지바에 들어있는 그 초콜릿이 요즘 날씨가 워낙 덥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다 녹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먹기가 좀 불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trail mix를 어, 사봤습니다. 닌자 푸드 프로세서가 팔십 불인데 이십 불 할인해서 현재 육십 불에 판매 중인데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필요는 한데 <laughs> 매번 살까 말까 고민되는 그런 대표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Window air conditioner가 사백 불인데 팔십 불 할인해서 현재 삼백이십 불에 판매 중인데요. 이제 큰 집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에어컨을 틀면 좀 낭비가 되니까 이렇게 필요한 곳에 이렇게 작은 에어컨을 설치하고, 어, 하는 경우들이, 어, 많이들 있더라고요. 골미아 에어프라이어가 오십 불인데 십 불 할인해서 현재 사십 불에 판매 중이고요. 티팔 티타늄 non-stick 프라이팬 세 개 한 세트가 삼십 불인데 칠 불 할인해서 이십삼 불에 현재 판매 중이에요. 프라이팬 필요하신 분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오랜만에 저희 집 댕댕이를 위한 장난감도 하나 골라갑니다. 이건 좀 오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술을 뭐 즐겨하진 않지만 남편이랑 같이 온 김에 대용량 위스키도 한 병 사가지고 갑니다. 빼놓을 수 없는 단골템 두부도 한 팩 사고요. 드디어 세일을 잡았습니다. 저희가 좋아하는 하바티 치즈가 구 불인데 이 불 할인해서 현재 칠 불에 판매 중이어서요. 저희가 두 팩 쟁였습니다.
유통기한이 언제까지지? 두 개 살까? November? 하나 더 살까 그러면 세일할 때? 뭐 이 불 차이긴 한데.
어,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 카프레제 샐러드 키트가 현재 십삼 불에 판매 중이거든요. 어, 근데 뭐 손님 오시거나 친구들 놀러 오고 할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골템 sweet onion도 한 팩 잘 골라갑니다.
그리고 당근을 사러 왔는데 organic 당근 한 팩이, 어, 삼 불밖에 안 하는 거예요. 한 사 불 정도대에 구입했던 것 같은데 우리 당근 많이 먹읍시다. 그리고 코스트코 가성비템 중에 하나죠. 네, 바나나도 한 송이 사가지고 가고요. 골든 멜론 지난번에 먹어봤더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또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귤을 좋아하는 남편이 사자 그래서 귤도 한 팩 샀는데 그냥 귤은 별로였어요. 그냥 비추. 우리 집 단골템 중에 하나 냉동 크루아상 샌드위치도 한두 개 먹다 보면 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한 팩 샀습니다. 저는 구입하진 않았지만 포스터팜 점보치킨 핫도그가 십삼 불 팔십구에서 삼 불 오십 할인해서 십 불 삼십구에 현재 판매 중이에요. 스물여덟 개 들었고 십이 분 에어프라이어. 어, 살 걸 그랬나? 맛있어 보이네요. 처음 미국 왔을 때 자주 사 먹던 건데요. 핫파켓 페페로니 피자 어, 십오 불 칠십구에서 사 불 할인해서 십일 불 칠십구에 현재 판매 중이에요. 스무 개 한 팩이고요. 바쁜 아침에 간단하게 데펴서 먹고 나가기 좋습니다. 컬리플라워 슈프림 피자도 저희 남편이 즐겨 먹는 것 중에 하나라서 오늘 사가지고 갑니다. 멕시코 콜라에는 사탕수수가 들어서 미국 콜라랑은 맛이 좀 다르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멕시코산 콜라가 스물네 개에 삼십이 불에 현재 판매 중이네요. 저는 집에서 커피 마실 때 주로 이 오트 밀크를 넣어 마시거든요. 근데, 어, 세일이 아니어서 아쉽지만 가져갑니다. 농심 우동이 여섯 개에 십팔 불. 오랜만에 우동을 좀 사가보려고요. 어, 비피에이 프리에 사 분, 어, 전자레인지면 된다고 하네요. 대용량 누텔라 두 개 세트가 십삼 불 사십구에서 사 불 십 할인해서 구 불 삼십구에 현재 판매 중이에요. 그리고 테이스터스 초이스 인스턴트 커피가 십오 불 팔십구에서 오 불 할인해서 십 불 팔십구에 판매 중입니다. 바나나 walnut 미니 케이크 열두 개에 십 불인데, 어, 맛있어는 보이는데, 어, 사진 않았습니다. 근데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파스가 세일 중이에요. 백사십 개 들었고 십사 불 구십구에서 삼 불 오십 할인해서 십일 불 사십구에 현재 판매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붙이면 돼.
어, 사보자. 집에 없으니까.
어. 하나 사?
어.
네, 코스트코에서 사온 파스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사십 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낱개 포장된 어, 팩들이 네, 이렇게 네, 이게 지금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그러니까 이십 개씩 이십 패치가 들어있는 어, 이 팩이 총 일곱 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백사십 개 토탈 들어있고, 이거 뜯어보면 제가 몇 개 샀는데 이렇게 요만해요. 사이즈는 딱 요만해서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를 자 이렇게 뜯어서 붙이면 돼요. 어, 아파. 제가 여기 지금 테니스 엘보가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붙이면 됩니다. 이게 보시면 여덟 시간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확실히 예전에 제가 갖고 있던 파스보다 그 화한 느낌이 더 오래 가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싼 가격에 세일으로 잘 샀습니다.
남편이 세타필 로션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지금 세일 중이니까 가서 고르라고 했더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가 클린저인데 클린저인 줄 모르고 두 종류인 줄 알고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는 클린저니까 로션으로 골라라 제가 알려줬어요. 오늘은 이렇게 장을 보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은 토탈 이백사십칠 불 정도가 나왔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랄게요.